네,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의성군 신공항 지원과장 오정재입니다. 지금부터 대구경북신공항 화물터미널 배치에 대한 의성군 공식 입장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안국현 의성 부군수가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의성부군수 안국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대구시의 일방적 언론 보도에 따른 의성군 입장문. 지난 9월 20일 대구시 언론 브리핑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명한다. 의성군은 많은 고심과 주민 간 갈등을 극복하고 2020년 8월 국민의 뜻을 모아 통합신공항 유치에 함께했다. 대구 민군공항 이전에 따른 핵심 시설은 민항터미널과 영외 관사였다. 이전 부지 선정 방식을 주민 숙의형으로 채택하고 주민투표 결과 비안, 소보가 압도적 투표율과 찬성률로 이겼다. 그러나 군위군은 주민투표 결과에 불복하면서 민항터미널, 영외 관사 등 핵심 인센티브를 모두 가져갔다. 의성군 공동합의문의 핵심은 항공물류이다. 국민들의 집단 반발 속에서도 공항 이전이 무산되는 것보다 대구 경북의 미래를 위해 양보하며 대승적 차원에서 항공산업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하나만을 바라보고 공동합의문을 받아들였다. 화물터미널 없는 항공물류는 생각할 수 없으며 국내외 물류, 항공 어디를 보더라도 화물터미널과 물류단지가 원거리에 배치된 곳이 없다는 사실을 수차례 건의 및 주장해 왔다. 지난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이전 부지 선정 과정에서 수많은 갈등과 불복이 있어 의성군은 공동합의문에 의성군과 합의하여 추진한다고 요구를 하였으나 이마저도 협의로 수정하여 받아들인 바 있다.
그러나 대구시는 지금까지 제대로 된 협의 없이 일방적 시설 배치를 발표하였다. 이는 의성 국민을 무시하는 처사이고 공동합의문 정신을 위배하는 것이다. 대구시는 상호 신뢰의 원칙을 무너뜨리고 있다. 의성군의 정책 방향 설정을 위한 내부 검토 과정에 있는 자료를 의성군의 사전 동의나 정식 절차 없이 대구시에 유리하게 언론에 활용하는 행위는 있을 수 없는 일이며 파렴치한 행위이다. 대구시는 대구 경북의 백년대계인 신공항을 정치공항으로 만들려고 하는가? 공동합의문에 따라 항공물류 활성화를 위해 화물터미널과 물류단지를 의성군에 배치하여야 한다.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면 공항 추진은 어려울 것이다. 대구시가 주장해온 중남부권 중추공항으로 유사시 인천공항을 대체하는 경제물류공항을 고민하고 제대로 만들어야 할 것이다.
공식 입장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질문 사항을 대해서는 제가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합의문 작성할 때 당시 법적 용어나 그 다음에 그 상세한 설명이 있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때 민항 터미널을 가면 현재 그 대구에 있는 민항을 이렇게 옮겨오는 거지 않습니까? 현재 여객 중심이지 화물 중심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받을 때 항공 물류라는 거는 항공산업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동 합의문을 받아들일 때는 항공 물류는 우리는 산업을 받고 군인은 여객이 간다고 생각을 했지, 거기에 대한 법적 조항이나 상세한 설명은 대구시에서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공공에서 만드는 겁니다. 공항시설법에 따라서 예, 국가에서 하는 겁니다. 민간공항 터미널은 공항시설법에 따라서 국가가 하는 시설입니다. 예. 그건 대구시의 일방적인 주장이고요. 현재 군공항 배치하고 이제 민항하고는 시설 구분이 다릅니다. 그게 군공항 시설 배치를 군위군 끝자락에 할 수밖에, 민항이 들어갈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고 그거를 민항 시설이기 때문에 군에 간다. 이거는 앞에 전제 조건인 저희 의성군의 전제 조건이 항공 물류단지, 그다음에 화물터미널에 대한 그런 배치는 전혀 고려된 게 아니라서 그 과정에서 저희가 의성군과 협의해 추진한다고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한 번도 추진한 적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 부분은요, 2021년도에 초창기에 아직 대구시에서 시설 배치 구상안이 나오기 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입장에서는 항공 물류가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이 항공 물류는 화물터미널하고 물류단지가 최대한 인접 배치해야 되는 게 기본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민항터미널은 군위에 배치하고 항공물류는 의성에 배치한다니까 서로 이해가 충돌한 상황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두고 저희가 내부적으로 검토를 했거든요. 실질적으로 화물터미널이 왜 붙어야 돼, 화물터미널하고 물류단지가 어떻게 입지해야지 가장 경제적인 물류공항이 되는지, 또 최악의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는지, 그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두고 저희끼리 행정 내부적으로 정말 실무자 기본적인 자료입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나오면 이 자료를 전문가 자문을 받아서 정책 결정자한테 보고를 드리고, 그 다음에 경상북도나 대구시나 국방부에 저희가 공식적인 대응을 하거든요. 그 논의했는 자료 중에 앞뒤 내용을 다 편집을 하고 그 내용만 편집을 해서 정말 악의적으로 보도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가 국방부 21년도 4월 달에 갔을 때 시설 배치에 관련해서 건의했는 내용도 지금까지 답변을 못 받았습니다. 제가 뭐 답변할 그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경북도하고 조율도 하고 그 협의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 경상북도의 뭐 공식적인 입장은 제가 뭐 들은 건 아니고요. 근데 현재 지금 뭐 언론에 이렇게 보도된 내용을 보시면 어제 뭐 지사님께서 인천공항 가셔서 그 인천공항을 왜 가시는가 하면 우리나라에서 상업적, 그러니까 민간공항을 제대로 처음 한 게 인천공항입니다. 나머지 공항들은 다 군공항 개념의 공항시설 배치를 했는 거고, 그래서 인천공항 가보시면 1터미널, 2터미널하고 여객터미널을 분리하고요. 화물터미널은 아예 옆에 따로 배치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객은 사람이 중심이고요. 화물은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게 같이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버스터미널하고 화물터미널하고 같이 붙어 있는 거 보신 적 없지 않습니까? 현재 직선거리로 도로 길이로 해서 한 지금 계획상은 4.6km 되어 있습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두 가지 제가 질문 드릴게요. 저는 TBC의 이혁돈 기자입니다. 국내외 물류공항을 보면 화물터미널하고 물류단지가 원거리에 배치된 게 없고 이게 거의 붙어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시잖아요. 이런 국내외 사례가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는 만약에 대구시에서 화물터미널을 양도하지 않을 경우에 앞으로 의성군의 입장이라든지 계획이라 이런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이제 국내에는 이 상업적 공항을 최초로 이렇게 기본 계획부터 반영한 공항은 인천공항이 유일하기 때문에 인천공항에 보면 화물터미널 옆에 제5활주로 예정 부지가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 물류단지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도 단계별로 이렇게 화물이라는 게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단계별 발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첫 단계는 화물터미널 위주로 발전을 하고, 그 다음에 노선이나 운항 편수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물류회사들이 민간 투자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인천공항도 지금 현재까지 오는데 한 22년 정도 걸렸습니다. 국가의 모든 정책을 다 지원을 받아가면서도. 그리고 해외에는 대표적인 이제 물류, 작은 규모지만 물류공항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영국의 이스트 미들랜드 공항이나 벨기에의 리에주 공항, 그 다음에 미국의 멤피스 공항 같은 데 가보면 물류단지하고 화물터미널이 붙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붙어 있고요. 그래야 이게 화물을 가장 효율적으로 운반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단 1m를 운반해도 민간은 다 비용이고 시간인데 이게 4.6km 떨어지면 이건 경쟁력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화물터미널이 의성군에 배치되지 않으면 의성 국민들은 한 30년, 40년 미래 뒤에 그거를 지금 가지고 어떻게 우리 행정이나 이렇게 앞에 끌고 가시는 주민분들 설득하며 갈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정말로 너무 먼 미래의 얘기를 믿고 군공항 소음을 받으라 하는 얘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도저히 수용할 수 없다는 게 저희 의성군의 입장입니다. 실무자적인 입장에서 수차례 저희가 건의를 했고 이런 우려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물류 활성화 되지 않는다. 제발 고려해달라라고 몇 번을 말씀했고, 그 다음에 기회 있을 때마다 저도 제가 담당 그 과장으로서 기회 있을 때마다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답변은 똑같습니다. 현재 지금 대구시가 얘기하는 것처럼 민항시설이기 때문에 민항시설은 저 위에 군비 맨 끝에 있는 군위에 가야 된다. 쉽게 하면 그렇게 만들 수 없는 프레임을 짜놓고 의성군을 와서 지금 설득한다 하는 거는 어불성설 아니겠습니까? 이게 또 얘기가 원점으로 가는데요. 그거는 이제 대구시의 입장인 거고, 저희는 대구시장님하고 공동합의문 한 걸 받았습니다. 그러면 국방부 입장이 그래서 그렇게 배치됐으면 의성군 입장도 들어보고, 그래서 저희가 공동합의문 마지막 6번 항목에 상기 기본계획 수립 시 의성군과 협의하여 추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협의라는 단어는 동등한 주체로서 각자의 그런 그 현안에 대해서 논의하고 동의하는 절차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3년 동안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거는 인천공항의 물류 활성화 사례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인천공항이 처음에 1단계 화물터미널 위주로 한국 물류가 활성화됐고, 거기에서 노선수나 운항 편수를 확보해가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옆에 인근 물류단지를 유치했지, 인천공항에서 그 했는 그 운영 실태 보고서도 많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저희도 그 내부 자료를 많이 검토하고 현장 현황도 가고 운영 기간에 대한 벤치마킹도 많이 했는데요. 첫 단계에서 바로 3단계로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거쳐가는 과정이 중요하거든요. 첫 단계는 화물터미널 위주로 물류가 활성화돼야 됩니다. 이거는 전 세계 어떤 공항을 가도 똑같습니다. 지금 대구시가 얘기하는 거는 5단계, 6단계로 의성군에 해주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없는지.
저희가 이제 그 통합신공항을 유치했는 내용을 보시면 이게 어디 정부의 정책적, 쉽게 얘기하면 기술적 검토로 해가지고 이렇게 선정이 된 게 아니라 첨예한 갈등 속에 두 개의 지자체가 숙의형 민주주의로 됐지 않습니까? 주민투표 방식을 결정했고 주민들 투표를 결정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선출직 공무원, 특히 그 군수님이나 뭐 저희 도의원님, 군의원님 다 선출직 공무원인데요. 이런 분들은 주민의 뜻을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행정에서도 주민의 뜻을 받들어서 그 군공항 소음을 떠안으면서 그 의성군 상생 발전을 위해 가지고 저희가 그 항공물류를 유치했는데 그 목적이 달성되지 않으면 그에 대한 정치적 책임은 뭐 제가 공무원이지만 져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희 저 최태림 그 저희 그 예 행복위원장님께서 저희 의성군 지역구니까 잠깐 이렇게 하신 말씀이 있다 그래서 잠깐 양해도 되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참 이렇게 일찍이 나와줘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화물터미널이요, 제가 알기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의성 김시수 군수가 제가 알기로는 4월 28일 날 대구시장, 경상북도 지사 4개 단체장 회의 때 그 당시에 의성 군수가 하는 얘기가 화물터미널을 의성에 배치 안 하면은 우리는 항공을 유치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했는데 그 4개월이 한 5개월 정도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와가지고 그 합의문에 보면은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공항을 추진할 때는 반드시 의성군하고 협의하에 추진한다, 이렇게 제가 그 당시에 공동 추진위원장으로 있을 때 합의를 했습니다. 합의를 했는데 지금와 일방적으로 대구시는 경상북도나 의성군에 아무 얘기 한마디 없이 일방적으로 화물터널을 자기들이 가져가겠다. 그것은 의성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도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초기 단계부터 이게 이제 저희가 그 공동 이 공항을 유치했던 첫 번째 목적이 아까 항공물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항공산업 가지고 의성군의 지역 일자리 창출해서 지방 소멸도 극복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지역의 경기를 활성화시키겠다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대구시는 군공항 이전이 목적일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군공항 이전이 수단이고 이게 목적입니다. 근데 이 목적이 달성 안 되면 저희가 행정에서 주민들을 설득하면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행정 내부적인 그 자료는 저희가 매월 실무자들, 쉽게 얘기하면은 업무한 실무자들 회의를 계속 합니다. 여러 가지 쟁점사항, 쉽게 하면 쟁점사항에 대해서 최악의 경우와 최상의 경우, 그 다음에 현실 실현 가능한 경우 여러 가지 아젠다를 뽑아서 공무원들이 전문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전문가 자문을 받고요. 그 다음에 전문가 자문 결과와 이런 걸 정리해서 최종 결정권자인 군수님께 보고 드리고 뭐 대구시나 국방부에 저희가 대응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 근데 실무자선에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올 수 있고 한데 그 내용 중에 의성군이 사전에 알고 있었다. 알고 있는 거와 저희는 의성군은 이런 상황이 우려돼서 그걸 했는 거지 이 내용의 용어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알고 있었다고 얘기하면서 이걸 악의적으로 언론에 홍보하고 그다음에 그 자료는 저희가 내부적인 자료고 어디 공개한 적도 없는데 그 자료를 자기들이 입수를 해서 내부적으로 검토하는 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거를 언론에다 공포하고 하는 거는 도의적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전에 이제 이 공동합의문이 전문가의 기술적 검토라든지 그 이제 이런 거를 거쳐서 나온 공동합의문이 아니고 정치적 정무적 판단에서 나온 거고 용어 해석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항시설법에 보면 뭐 계류장, 뭐 유도로, 뭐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공항시설에 필요한 부대 시설들하고 여객 터미널, 화물 터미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간공항 터미널 말하는 용어는 없습니다. 근데 저희 항공 그 물류에 보면 보편적으로 그 대학에서 가르치는 그 교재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물건을 운송, 보관, 뭐 포장, 뭐 검역, 통관, 그다음에 뭐 벨리 화물, 화물이란 그 항공을 하는 화물을 전체를 다 통칭하는 용어거든요. 그러면 의성군의 주장도 일리가 있고 군위군에 있는 주장도 일리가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면 그때 당시에 저희가 받아들인 거는 여객은 군위가 가져가고 항공 화물, 그러니까 항공산업 관련된 거는 의성이 가져왔다 이렇게 생각하지. 그때 당시 법적 조항이 있고 뭐 이렇게 뭐 그거를 뭐 누구한테 가서 검증받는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해 충돌이 일어나면 그걸 그 관련 기관들끼리 모여가지고 논의하고 협의가 안 되면 조정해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대구시가 사업시행 주체로서 그렇게 대구시의 이제 그 주장이 그렇게 된다는데요. 그 만약에 그 대구시 주장이 맞다 그러면 공동합의문에 공항시설법에 따른 여객 및 화물터미널 용어가 돼 있어야 됩니다. 대구시가 군공항을 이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구시가 군공항 시설 배치를 군 시설을 배치해 놓고 군위군 끝자락에 민항시설이 갈 수밖에 없게 프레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국토부에서는 그 시설에 갈 수밖에 없는 그 위치에다가 민항시설 계획을 하지 않겠습니까? 무슨 말씀인가 하면 군공항 이전 사업이니까 군공항에 대한 시설 배치를 먼저 하고 민항에 대한 시설 배치를 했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사업 시행 주체는 국방부도 아니고 국토부도 아닙니다. 군공항 이전은 대구시가 주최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저희가 국방부로 찾아가서 얘기할 건 없지 않습니까? 사실은. 저는 시행 주체인 대구시가 저희한테 와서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대구시가 군공항 이전 기본계획을 하니까 기본계획을 군시설을 먼저 배치, 군사시설과 민항시설은 다르지 않습니까? 국토부는 거기에 군위군 끝자락이 민항시설 예정지로 거기밖에 부지가 없으니까 거기에다가 시설 배치 최선을 다했다. 이게 국토부 기본 입장입니다. 이거를 민간공항에 쉽게 가면 지금 현재 뭐 대구시장님 말씀하신 유사시 인천공항을 대체하고 경제물류공항을 표방하면 이게 주 목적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주로 인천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부지를 제공해서 이제 민간에서 여객터미널, 아니, 화물터미널을 지어서 운영을 했고요. 최근에는 아니요, 그 시설 자체가 공항시설법에서 국유지입니다. 예, 예. 예, 예. 최근에는 여객터미널을 지어서 임대하는 방식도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예. 더 이상 질문 없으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